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지금 이제 대형주들의 랠리가 굉장히 강력하게 진행이 되고 있겠죠. 상반기 때 지금 이제 조선이라고 하던가 방산, 어, 지주사, 뭐 금융 이런 이제 대형주들의 움직임이 나타났었다라고 하면은 현재는 원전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가장 어, 강력하게 진행이 되고 있겠습니다. 현재 새 정부 원전 정책 수혜가 어느 쪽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을 것이냐, 그러면서 전 세계 주요국이 어, 원전의 어떤 포인트를 어, 두고 지금 정책들이 진행이 되느냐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원전 관련주가 증시 주도주에 등극하고 있습니다. 연일 호재가 튀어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번 주에 호재가 됐었던 부분이 고리 일 호기 해체 승인 임박 관련된 이슈였었죠. 오백조 규모 원전 해체 시장을 국내 원전 업계가 선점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원전 재가동이냐 해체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겠죠. 아, 원전이라고 하는 게 당초 신규 건설만 중요하게 됐었는데 이 외의 용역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럽, 간, 유럽 같은 경우는 원전 재가동이 절실하고요. 이 원전을 재가동하지 않으면은 석탄을 다시 떼야 될 수가 있을 정도로 현재 에너지난이 심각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원전 업계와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원전 르네상스 기대감입니다. 한국 최초 원전인 고리 일 호기의 해체 계획 승인이 이달 이십육 일에 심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원전 해체가 뭐냐? 지금 원전을 영구 정지를 하고, 그러니까 보통 이 원전이라고 하는 게 수명이 한 삼십 년 정도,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계속 운전을 통해 가지고 한 이십 년 정도 해가지고 원전 하나에 한 오십 년씩 어, 씁니다. 그래서 이 오십 년이 지나고 나가지고 또 선택을 해요. 워낙 이게 원전이 기존 구조물하고는 다르게 철근이나 콘크리트를 때려 박아가지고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조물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내진 설계 같은 경우도 엄청 짱짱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글로벌 주요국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칠십 년까지도 수명을 연장을 하는 경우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오십 년 전후로 해가지고 원전을 영구 정, 정지를 하고 원전 운전을 이제 안 하고 전기를 안 만들고 시설과 부지를 철거해서 방사능 오염을, 그러니까 토지까지 해가지고 방사능 오염을 제염시키는 게 이제 원전 해체 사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를 지금 이제 원전에 뭐 이런 돔 구조물이라고 하던가 안에 주기기 그런 구조물들을 전부 다 다 때려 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철근이나 콘크리트들의 이런 구조물들이 발생을 하겠죠. 부시면은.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부에서 이제 원자로가 운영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방사능에 오염이 됐겠죠. 이런 구조물들을. 그러니까 단순히 부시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구조물들을 전부 다 제염 조치를 어, 취해야 되는 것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구조물을 해체를 하는 거, 뭐 빌딩을 해체를 하는 거 일 년도 안 걸려요. 그냥 다 부셔버리면 되는데, 이 원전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차분하게 이게, 어, 차근차근히 제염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래서 이 시장 규모 자체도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고리 일 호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사 년 내에 원전 여덟 개의 이제 수명이 종료가 되게 됩니다. 재가동을 시킬 것이냐, 해체를 할 것이냐 결정을 해야 된다. 국내, 아, 국제 원자력 기구가 추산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전 세계에 영구 정지 중인 원전이 이백 기 이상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재가동을 할 거냐 해체를 할 거냐 고민을 하고 있으면서 그냥, 어, 전기만 생산을 안 하고 이 시설 구조물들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해체가 완료가 된 원자로 같은 경우는 이십 개 정도밖에 없고요. 지금 그러면서 이 이십 개 중에서도 대부분은 이제 연구용 원전으로 작은 규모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대형 원전 중에서 상업, 상업용으로, 상업용 원전을 해체를 한 실적은 미국만, 어, 가지고 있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원전 업계 같은 경우도 이 해체 실적을 확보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에 진출을 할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원전 건설 하나에 십조 원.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체코 원전 수주할 때 한 십이조 정도로 했죠. 이 십조도 어, 시장 규모를 작게 잡은 겁니다. 근데 해체는 일 기당 한 일조 정도가량이, 어, 시장을 형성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것만 이백조 이상의, 어, 시장이 형성이 되고 있을 것이고, 향후 이제 뭐 몇십 년 동안에 또 추가적으로 해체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원전 해체 시장이 굉장히 거대하다라고 이제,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십 대 대선에서 이번에 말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당시 때 원전 해체 시장의 선점 의지를 보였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때 당시에서도 이제 원전을 줄여야 된다, 신재생 에너지 위주로 가야 된다, 이런 것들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감원전 시장을 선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신규 원전뿐만이 아니라 원전을 해체하고 어, 재가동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형성이 되는 신규 원전 건설 시장 외에 시장 같은 경우도 거대하기 때문에 이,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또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이제 이번 대선, 이십일 대 대선에서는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으로 해당 부분이 연결이 됐겠죠. 그래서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 오백조 규모로 전망이 되고 있겠고요. 어, 최근에 이제 지난주였죠. 여러분들 찍어드렸었던 뭐 오르비텍이나 우진엔텍 같은 경우도 이 원전 해체 기대감에 따라 가지고 상한가 급등들이 나타나고 있겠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글로벌 시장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재가동 같은 경우, 아, 원전 해체 같은 경우도 물론, 어, 중요하겠지만 원전 재가동 기술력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최근 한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부터 해가지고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어, 전 세계가 탈원전을 하는 원전 건설, 신규 원전, 원전 건설을 중단을 하고 절반 이상 지어진 그런 원전 건설 같은 경우도 중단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는데, 그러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많이 이제 뭐 일본이나 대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진이 굉장히 심하죠. 지진. 그러다 보니까 원전 탈원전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는 어, 그 후쿠시마 사고의 당사국이기도 하고, 대만 같은 경우도 옆 동네 일본을 보면서 어이 자칫하다가 큰일 날 수도 있겠다 라고 하면서 원전을 완전 이제 탈원전을 했었던 그런 상황인데, 일본과 대만이 최근에 에이아이라고 하던 이런 것들의 전력 수요, 전기차나 이런 것들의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원전 재가동을 위한 국민투표나 지역주민 동의 절차에 돌입을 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 탈원전 대표적인 국가인 독일 같은 경우도 원전 재가동 여론조사가 오십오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겠고, 현재 지금 경제 성장을 어, 원하는 독일 국민들이 많은 상황에 있어서 우파 연합이 이제 정권 교체에 성공을 하게 됐었죠. 이쪽에서도 계속 이제 원전을 복구를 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 강조를 하고 있겠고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유럽 같은 경우는 특히나 복원전 외에는 선택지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원전을 그 이제 없애자라고 하는 부분의 중요한 부분이 이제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원전 탈원전을 했다가 최악의 탄소를 배출을 하게 되는 석탄을 써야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원전이 어, 영구적인 그런 부분은 아니겠지만 과도기적인 에너지로서 신재생 에너지가 백 퍼센트 달성을 하기 위한 그 전에 이 과도기적 에너지로서의 역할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공감대가 생긴 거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원전이 없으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 한 달에 사 인 가족 전기세가 백만 원 이렇게 나와버릴 수가 있겠다. 실제로 이제 영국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가지고 전기세가 이백만 원 이렇게 나와버리게 됐었죠. 한 달에 엄청나게 지금 난리가 났었다. 그래서 지금 이 신규 원전 건설보다 유럽 같은 경우는 빠르게 원전 전력 확보를 위해서 이 재가동 절차가 어, 중점적으로 지금 어, 논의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도 신규 원전 건설뿐만이 아니라 폐쇄 원자로 재가동을 위해 가지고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게 되었죠. 미국 에너지부 같은 경우도 작년 폐쇄 원전을 재가동하는 조치에 이십 조의 대출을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재가동을 하는 시장이 해체를 하는 시장보다 더 거대하게 나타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한두 개 정도 재가동하는데 이십 조의 대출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면은, 그러니까 아무래도 최근에 이 원전에 있어가지고 안전 규제가 확대를 하다 보니까 재가동을 위한 과정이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 시장 자체가 커졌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 현재 지금 원전 강국인 러시아와 중국하고는 외교 안보적인 이유로 협력을 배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한국 원전 업계와 차세대 원전을 포함한 전반적인 원전에 대한 협력이 필수적이다. 특히나 이 재가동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이피씨 기술이 가장 이제, 어, 중요하게 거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하겠다라고 이제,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가동을 하는 절차에 있어 가지고는 거의 신규 원전 건설에 필요할 수가 있는 것처럼 최신식으로 이제 제어 시스템 같은 경우도 바꿔줘야 되겠고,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원자로가 괜찮은지, 안전, 최신 안전 규제에 맞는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과정에 있어서 정비 용역을 수행을 하는 기업들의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부터 주요국들의 원전 안전 규제가 강화가 됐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해외 원전 경쟁사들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제대로 된 원전 사업을 진행을 못한 상황이에요. 일자리 같은 경우도, 아, 이제 인력들 같은 경우도 뭐 러시아나 중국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겠고, 일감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원전의 부활을 장담하지 못했었던 지난 십 년이기 때문에 기업들 같은 경우도 생존을 위해 가지고 원전 외에 사업들을 추진을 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기업이 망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생태계가 많이 무너진 상황이겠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버텨냈어요. 그 버텨낸 경험이 지금부터 타오르게 되는 원전 르네상스에 있어가지고 전 세계 최고의 수혜를 받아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우리나라 재가동 해체 이런 겨, 아, 그러니까 주요국들의 경쟁사들 같은 경우 재가동이나 해체 경험이 없는 상황에 있어서 안전 규제까지 강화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경쟁국들이 프로젝트가 감당이 안 되게 된다. 근데 이런 프로젝트를 러시아나, 그러니까 특히나 유럽의 이런 거대 시장은 러시아가 이 침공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러시아와 경제 협력을 추진을 하는 과정에서 유럽이 신재생 에너지 백 퍼센트 그런 탈원전을 추진을 하는 게 가능하게 됐었는데, 이 러시아가 침공을 해오게 되면서 유럽이 이제 안보적인 위기를 느끼게 되고, 뭐 이제 재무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자체적인 러시아에 의존을 하지 않는 에너지의 구축을 필요로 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그러니까 원전을 복구를 시-, 복-, 복귀를 시켜야 되게 되는 주요한 원인을 제공을 한 나라이기 때문에 도움을 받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이 빠른 원전의 재가동을 위해서 한국 원전 업계와 협력을 해야 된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원전 재가동에 방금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용역이라고 하던가 최신식 에이아이 설계 시스템들이 도입이 돼 있는 엠엠아이에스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수혜 기대를 받아줄 수가 있겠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산 인더스트리입니다. 발전 플랜트 종합정비 솔루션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국내 유일하게 원전 민간 정비 업체입니다. 다른 기업은 이제 공기업으로서 한전 케이피에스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정비 용역 솔루션 전문적인 제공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 가지고 제어 시스템 원천 기술을 보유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회사 쪽에 이 제어 시스템을 팔아먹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런 부분들이 이제 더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실적의 어, 핵심 수혜들 기대가 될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이제 바라카 원전이라고 하던가 한수원 없이 해외 원전 정비 사업을 단독으로 수주를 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전 재가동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이제 이런 단독 수주 이력들 수혜가 기대가 될 수가 있겠고요. 화학제염, 연마제염, 방사성 폐기물 처리 같은 원전 해체 기술력까지도 확보를 하고 있겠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양 그린파워입니다. 발전 플랜트 경상정비 정비 전문 기업으로서 원전과 신재생 에너지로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원전 시공 그리고 시운전 실적 보유를 하고 있겠고요. 어, 지금 특히나 말씀드렸었던 이 계측 제어 정비 분야, 이게 아까 말씀드렸었던 엠엠아이에스 쪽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 정비 분야 같은 경우도 기술력을 보유를 했겠다. 원전 재가동에 있어서 핵심 수혜 영역이겠죠. 미국 원전기업 벨트란과 해가지고 에스엠알 민간 협의체까지 참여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해드리기 좀 곤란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방 오픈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번 주 찍어드린 알체라나 오브젠 정부 에이아이 정책 수혜 기대가 되게 되면서 찍어드리고 상한가 급등 나오고 한 삼 일, 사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게 될 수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 상한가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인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단타 정보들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아침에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벌어가 본다. 어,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재밌게 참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으로 오시게 되면은 맨 위에 이제 보시면은 T로 시작하는 링크 올려놨어요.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올려놓은 건데요. 이거 누르시면 이제, 어, 지금 뭐 무료 설치라고 하던가 입장, 어, 하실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단타방 입장하셔서 매일 아침에 정보 받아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어요. 어, 오, 영상 오늘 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